진해성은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학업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보이며 선화예술학교에서 최대 장학금을 수여받았습니다. 이는 그의 노력과 헌신이 인정받은 결과입니다. 어려운 가정 환경 속에서도 진해성은 어려움을 이겨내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부모님의 이혼과 조부모의 희생적인 지원 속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학업과 가수 활동을 병행해왔습니다. 진해성의 이야기는 단순히 예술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그는 선화예술고등학교에 입학하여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문에도 집중하며 학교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서울에서 혼자 생활하며 바쁜 스케줄을 조율하는 동안 진해성은 학업에 소홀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노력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학교에서 최대 장학금을 받는 영예로 이어졌습니다. 이 장학금은 그의 학업과 예술적 능력을 모두 인정받은 결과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학교 대표는 진해성의 학업 성과뿐만 아니라 그의 학교 생활에 대한 헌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학교 대표는 그가 보여준 헌신과 열정이 다른 학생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진해성의 이러한 학업 성취는 그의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친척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으며 모두가 그의 노력과 성취를 칭찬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진해성이 단순히 트로트 신동이라 국민 손자로 알려진 것이 아니라 공부도 잘하는 모범적인 청소년으로서 면모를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진해성의 아버지 역시 아들의 성취에 대해 매우 자랑스러워하며 이 소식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진해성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한 결과라고 말하며 그의 성장을 지켜보는 것이 큰 기쁨이라고 전했습니다. 진해성의 성장과 발전을 지켜보는 것은 그의 팬들에게도 큰 기쁨과 영감을 제공합니다. 팬들은 그의 성공을 함께 축하하며 앞으로도 그의 모든 활동을 응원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진해성의 성공 스토리는 많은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예술과 학문에서의 성취뿐만 아니라 어려운 상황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강한 의지와 끈기를 보여줍니다. 이로 인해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진해성의 이러한 성과는 단순히 개인적인 노력의 결과만이 아닙니다. 그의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팬들의 지속적인 응원과 격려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진해성은 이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